또 엄청나게 특별한 곳에 나와 있습니다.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충전기가 무려 여덟 대가 있다고 합니다. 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또 엄청나게 특별한 곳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써있죠? 현대 이브이스테이션 강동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이곳에 전기차 충전소가 사실 새로 생긴다 그래서 제가 이곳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까지 새로운 전기차종 열한 가지를 출시를 하고 총 스물다섯 대의 전기차를 출시를 해서 연 백만 대 이상의 전기차를 판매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죠. 우리가 이전에 주차장에서 몰래 찍었던 G80EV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차 있잖아요. 바로 아이오닉 파이브 등 전기차를 이제 현대에서도 엄청나게 많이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한 십 년 전만 해도 전기차라고 하면 도로에서 만나보기도 힘들고 전기차 진짜 상용화 될 거야? 라는 그런 의구심도 많았지만 이제는 그런 의구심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시대에 걸맞게 현대에서는 엄청난 걸 준비했습니다. 바로 현대 이브이스테이션 강동을 전국 최초로 이곳에 만들었습니다. 이 전기차 충전할 수 있는 이브이스테이션은 이 강동이 최초니까 여러분들과 최초로 현대 이브이스테이션 강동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와, 여기가 바로 현대 이브이스테이션 강동의 바로 그 충전 장소입니다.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충전기가 무려 여덟 대가 있다고 합니다. 뭐 일반 전기차라고 하면 뭐 사십 킬로와트, 그 다음에 뭐 테슬라가 백이십 와트, 요즘에 테-, 나오는 거 있잖아요. 또 미래에서 온 차, 바로 포르쉐 타이칸 같은 경우에는 삼백이십 킬로와트가 나왔죠. 근데 삼백오십 킬로와트, 정말 거의 끝판왕인 충전기를 가지고 왔다는 거는 이제 출시되는 전기차, 바로 제네시스 G80EV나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미래에 출시되는 현대 제네시스의 그런 전기차들이 이전에 출시됐던 차들보다 더 배터리 용량도 크고 더 고출력이기 때문에 이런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고출력 그런 하이차저 충전기를 준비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현대차뿐만이 아니라 일반 차들 디씨 콤보를 장착을 한 모든 전 전기차는 이곳에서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현대, 그리고 제가 타고 다니는 비엠더블유 아이쓰리도 디씨 콤보이기 때문에 바로 이곳에서 충전을 할 수가 있죠. 하지만 테슬라는 불가능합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디씨 콤보가 아니에요. 이 기계가 고장날 우려가 있기 때문에 테슬라는 충전이 불가능하고 순수 그냥 순정으로 나온 디씨 콤보 충전기 차량들만 바로 이곳에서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궁금증이 하나 생길 겁니다. 일반 차들 다 받아버리면 야, 현대에서 만든데 왜 현대에는 그런 특별한 대우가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저라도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실제로 있습니다. 전기차를 한 번이라도 사보셨던 분들 가장 불편한 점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바로 충전이에요. 이것이 충전인데 주유는 이게 기름 한번 넣으면은 바로 그냥 가지만 충전하는 시간을 기다려야 되거든요. 예전에는 전기차가 많이 없어서 이 대기 줄 없이 그냥 바로 차 세워놓고 충전하고 바로 차 세워놓고 충전하고 이게 됐어요. 근데 요즘에 전기차가 많아서 여기서 충전이 만약에 차가 서 있죠. 그럼 기다려야 돼. 이것도 가만히 서 있어야 된단 말이야. 이게 또 한 일, 이십 분에 끝나지 않기 때문에 기다려야 돼요. 근데 현대 차, 전기차를 출고하신 분들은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여기에 막 차 백 대가 서 있어. 근데 이 사람들은 수입차기 때문에 예약을 안 했어. 그래서 지금 순서대로 들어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내가 이 시간대 예약을 하면 이 백 대가 기다려도 내 차가 먼저 가서 충전할 수 있다는 그런 특권이란 얘기예요. 자, 그리고 충전하는 시간이 뭐 한 십 분, 이십 분, 나, 이 시간도 사실 짧지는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차 오너분들을 위해서 이 안쪽에 보면 소형 청소기가 있어요. 그 충전하는 기간 동안 실내 뭐 청소를 한다든지, 여기 안에 카페가 또 있습니다. 테라로사 카페가 있기 때문에 이곳 카페를 이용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겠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면은 얘가 수소차예요. 야, 전기 충전소에 웬 수소차가 있어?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지금은 요렇게 코나 뭐 이브이 넥소가 서 있지만 새로 출시되는 뭐 현대 제네시스의 시승차들, 전기차들이 여기에 준비가 되어 있어서 내 차를 충전을 하면서도 따로 시승을 또 할 수도 있는 그런 곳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그리고 여러 가지 혜택이 있는데요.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이겁니다. 이것도 중요해요. 이 충전 금액이 사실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전기차의 매력이 충전하는 전기료가 싸기 때문에 유지비가 저렴하다는 큰 장점도 있는데요. 비엠더블유, 쉐보레, 뭐 벤츠 등 와가지고 충전 똑같은 금액에서 한다면 아, 뭔가 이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현대자동차를 타는 전기차 오너들을 위해 추가 할인이 있다고 합니다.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예약을 하신 분들 한해서 여기서 충전하면 이십삼 퍼센트 할인해 준대요. 야, 그럼 만 원 충전하면 이천삼백 원이 할인된다는 거야. 그 전기차 유지비를 여기서 이십삼 퍼센트 할인이 된다는 거는 여기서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금액을 저기 가서 커피 먹어라, 이겁니다. 자, 어쨌든 오, 여기, 어, 여기 지금 다 충전하냐고 정신없네요. 요런 것들 기능이 있고, 자, 안쪽에 들어가서 현대 이브이스테이션 강동엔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그러면 하이차저를 직접 한번 작동을 해볼까 하는데요. 이것도 제가 또 만지다가 또 고장 내면 또 안 되죠. 우리 전문가분이 커넥터님을 불러가지고 한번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한번만 나와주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추운데 고생 많으세요.
네.
자, 이 지금 커넥터잖아요.
네.
일단은 뭐 이거 시연하는 거는 한번 보여줄 수 있는 거죠.
네.
근데 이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이렇게 충전을 해야 된다고 들었는데 이 현대 이브이 스테이션 강동은 좀 다르다고 하는데 뭐가 다른 거죠?
어, 일단 저희 같은 경우에는 커넥터 분들이 직접 나와서 전기차 충전할 수 있게 저희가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냥 차만 갖다 놓으면은 우리 커넥터님들께서 직접 충전을 다 해주시는 거네요.
네, 그렇죠.
왜 그런가 간단히 생각을 해봤는데 이 기계가 이거 얼마죠?
상당히 비쌉니다.
어, 그래서 이거 어, 자칫 잘못해서 만지다가 고장 날 수 있는.
고가의 기계라서.
자, 근데 한번 보여주세요. 어떻게 하는지.
네, 일단 처음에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예약 충전이랑 현장 충전 버튼이 나와요.
네. 오.
예약 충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 설명해 주셨던 대로 어플
하이차저 앱으로 예약하신 고객님은 예약 충전 버튼을,
응.
설치 고객들이 예약 충전을 하실 수 있는 거고요.
예약을 하지 않고 방문하신 고객님은
그리고 이제 현장 충전 같은 경우에는 방문을 하셨을 때 예약 없이 방문을 하신 고객들이 현장 충전을 많이 이용하세요.
아. 네.
이제 현장 충전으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결제 방식을 선택해 주세요.
네.
네, 일단 일반 결제로 보여드릴게요.
선택하신 충전구 위치에 따라 커넥터가 자동으로 내려오는
어, 여기 보시면 정면, 좌측, 우측에 있어요.
네.
이제 차량에도 충전구가 정면에 있는 차량이 있고,
충전기입니다. 주차 방향을 기준으로 차량의
그쵸, 여기 있죠?
네, 좌측이나 우측에
충전구 위치에 따라 커넥터가
어.
있는 차량이 있는데, 네, 딱 여기 보시면 만약에 먼저 좌측에 있다 눌러주시면 이 위에 있는 게 좌측으로 돌아가요.
내려올 위치를 선택하세요.
오, 야, 이거 멋있다. 아, 그럼 이쪽으로 내려오는 거네요?
네, 그렇죠. 만약에 우측에 있으면
선택 후 선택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다시 돌아오죠.
오, 이거 돌아가네요.
네, 아무래도 이제 고속 충전, 급속 충전 같은 경우에는 커넥터 케이블이 많이 두껍잖아요.
네. 그렇죠.
네, 엄청 두꺼워가지고 이제 뭐 보시면 거치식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안에 뭐
이만하잖아요.
선택 후 선택 완료
더러워지는 뭐 이물질이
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묻는다거나 할 수 있는데, 어, 지금 이브이스테이션에 있는 하이차저 같은 경우에는 위에 상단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네, 그런 뭐 수고스러움을 조금 덜어줄 수가 있죠.
음. 아, 커넥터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선이 굵기 때문에 충전을 하다 보면은 실수로 그 두꺼운 선이 차를 쳐가지고 데미지를 입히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렇죠. 네.
그거를 방지하고자 요렇게 돌아가는 걸로 만들어져 있는 거네요. 어, 그 요거 한번 내려오는 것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이거 정면이니까 앞으로 해야겠네요.
네, 그러면 네, 맞습니다. 네, 보시면 먼저 케이블을 선택 완료 버튼을 눌러주시면
선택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케이블이 자동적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오, 이거 뭐야? 오, 이야, 멋있는데요?
네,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차량과 커넥터를 연결해
네.
앞에 충전구를 오픈해 주시고, 보시면
주세요. 커넥터가
와, 네.
이제 충전구랑 케이블 위치가 조금 멀잖아요.
그렇죠. 머네요. 안 먹, 안 붙은 것 같은데?
네, 먼 경우에는 여기 터치 패널이 존재합니다.
하.
터치 패널 아래로 눌러주시면 더 하강이 되죠.
네. 아, 밑으로 더 내려오네. 조절할 수가 있네요.
네, 그렇죠. 네, 보시면 어, 커넥터 같은 경우에는 차 이제 여기랑 조금 맞춰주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어, 번호판 정도 수준으로 내려와야 안전하게 잘 connecting이 되니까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번호판까지 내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야. 네. 네. 오. 네. 아.
보시면
오호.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충전을 하는 거네요.
네,
충전 시작을 누르면 바로 충전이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야, 이거 진짜 새로, 이, 이 디자인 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이면 충전이 끝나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와, 이거 되게 편리하네요.
네, 그리고 이제 어플 이용 고객 같은 경우에는 어플 상에 이제 충전이 얼마가 되었고 충전이 완료가 되어 있다는 메시지가 또 뜰 거예요.
네. 아. 네.
네, 어플 충전, 그 어플 사용을 하시게 되면 그 정도 이제 편리함이 있으니까. 네.
와, 감사합니다. 여기 이렇게 시원해 주셔가지고.
네.
자, 다른 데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죠. 그리고 이 뒤편에는 현대 이브이 드라이빙 센터가 있습니다. 앞쪽에 제가 잠깐 이야기했었죠. 전기차를 한번 접해보고 싶은데 아, 접할 곳이 없었어. 시승 어디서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진짜 생각보다 많아요. 전기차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가깝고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는 먼 그런 차입니다. 대부분 전기차를 사신 분들 시승을 통해서 사시기보다는 그냥 시승도 안 해보고 내가 그냥 전기차 한번 느껴볼 거야 라고 해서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러지 마시고요. 이곳 현대 이브이 드라이빙 센터에 가시면 바로 전기차를 시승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바로 이곳이 현대 이브이 드라이빙 센터입니다. 어우, 이 안쪽에 앉아 계시는 분들 제가 아는 얼굴들도 몇 분 계시네요. 자, 안녕하십니까. 아, 자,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현대 이브이스테이션의 인스트럭터 권상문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고객님들께서는 앞쪽에서 전기차 충전도 하실 수가 있고 이곳 현대 이브이 드라이빙 센터로 오셔서 시승 체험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 네.
어, 코나 맥스 친환경차 차량 대상으로 시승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지금은 주차장밖에 없지만 만약에 이제 신차 전기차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뭐 G80EV 그리고 아이오닉5 나오면 바로 이곳에서 또 시승할 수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어, 네, 그럼요. 네, 먼저 아마 가장 먼저 또 만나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 번만 좀 보일 수 있나요?
네네. 어, 일단 시승 예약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어, 예약을 안 하시고 바로 방문을 하셔도 되지만 사전에 저희 홈페이지라든지 아니면 전화를 통해서 사전 예약을 하실 경우에는 더욱더 편안하게 그리고 쉽게 어, 시승 체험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음. 음. 네. 오. 네.
현장에서는 저희가 어, 현장에 예약 슬롯이 있는지 바로 확인 후에 예약 상황 확인 후에 바로 시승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음. 아, 어, 시승 코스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 수 있나요?
시승 코스가 지금은 저희가 일반 시승과 특별 시승까지 여러 가지의 시승 코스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네.
어, 지금은 아직은 오픈하기 전이기 때문에 네, 임시 시승 코스로 하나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하.
그래서 시승하시기 전에 네, 이렇게 저희가 태블릿을 통해서 오늘 시승하실 코스를 어, 지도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요렇게구나. 아, 그러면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시승 예약을 할 수도 있고 현장 방문을 해서 우리 이브이 인스트럭터 분께 이야기를 해서 시간을 잡아서 시승할 수도 있는 거네요.
네, 홈페이지를 통해서.
아, 보통 시승 시간은 얼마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
네. 네, 시승 시간은 그 코스마다 조금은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가장 짧은 코스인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코스에서부터 가장 긴 코스는 거의 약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코스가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오, 생각보다 기네요. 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원하는 전기차, 뭐 항상 한 발치 멀리 느껴졌던 전기차를 바로 이곳 현대 이브이스테이션 강동에서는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이 바로 현대자동차 오너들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용품입니다. 여기 보면은 앞에서 잠깐 이야기했던 미니 청소기, 그리고 세차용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충전하는 동안 간단하게 뭐 세차나 뭐 이렇게 실내를 닦을 수가 있고요. 커피를 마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약간 이 소재들이 좀 독특하지 않나요? 에코 제품으로 이게 재활용 제품인 것 같아요. 우리 막내 피디 잠깐만 한번 나와주세요. 이게 지금 재미난 게 있습니다. 이게 다 지금 재활용 제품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여기 보죠. 빨대.
네.
시간이 지나면 요렇게 지금 다 흐물흐물해져요. 여러분들 왜 에코 제품이 왜 에코인 줄 알아요?
번개 같.
설마. 설마.
에코 늙은 코. 자, 그리고 바로 이곳이 테라로사라고 하는 그 카페입니다. 이거 굉장히 유명하죠? 자, 지금, 지금 보기에는 아직 한참 공사 중이죠? 하지만 영상이 올라가는, 지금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는 날에는 이 테라로사 카페가 완성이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당장 가셔가지고 카페에서 커피 한잔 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앉아가지고 분위기 있게 무아하게 차 한잔 마시면서 내 차가 충전되는 모습을 또 구경할 수도 있고요. 전기차를 타시는 오너분들 한 번쯤은 꼭 방문해서 충전도 해보고 이 멋진 공간에서 차 한잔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또 다른 공간 있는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죠. 바로 이곳이 삼 층입니다. 여기가 현대자동차와 에스케이 네트워크가 이제 합작을 해서 만든 공간이기 때문에 삼 층은 지금 여기 보이는 것처럼 에스케이 매직 브랜드관입니다. 여기엔 총 네 가지 테마가 있다는데요. 뭐 행복정원이라고 해서 딱 여러분들이 처음에 들어오면은 초대라는 이 공간이 나옵니다. 그냥 간단하게 이 공간은 에스케이 매직, 그러니까 에스케이 브랜드의 여러 가지 제품들을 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층에 테라로사라고 하는 카페가 있어서 그 카페에서 시간을 보낼 수도 있지만 좀 지겹거나 좀 많이 와봤던 분들은 좀 색다른 걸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곳 삼 층에 올라와서 여기는 이제 공기청정기, 이 안에는 정수기, 그리고 저 안쪽에는 키친룸이 있어서 원할 때 사용할 수가 있는 공간도 있고요. 자, 운전하다 보면은 몸이 이렇게 많이 뭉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저기에 바디 하모니 존이 있어서 이 안마기를 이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츠 앱인가요? 여기 에스케이 매직의 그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아서 가입하시는 분들 한해서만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공간도 있고 여기 키친 존이라 해가지고요. 여기도 다, 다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입니다.
이 앞에 제가 물어봤어요. 처음에 딱 입장을 하자마자 느낀 게 와, 되게 스트레스 풀리고 시원시원하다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차 충전했을 때 딱 시간 때우기 정말 좋은 곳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자, 내려가도록 하죠. 자, 오늘 여러분들께 새로운 문화공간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십일 일 바로 이 영상이 올라가는 이날 바로 이곳이 오픈을 했을 텐데요. 전기차를 타고 계시는 분들 혹은 전기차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쯤 현대 이브이 스테이션 강동을 방문해서 한 번쯤 이렇게 충전도 해보고 시승도 해보고 아까 이야기했던 테라로사 카페 그리고 삼 층에 에스케이 매직을 방문해서 직접 한번 체험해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현대에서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 새로운 차종 열한 개 총 스물다섯 종 차를 출시를 해서 전기차 시대를 열어나가는 그 시작점의 첫 단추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모르는 그런 멋진 전기차들이 출시가 되기 때문에 저도 이제 이 다음 차로 전기차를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쯤은 이곳에 와서 경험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아요. 자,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바 들어가겠습니다. 슬레이트. 일하는 게 되게 귀찮아하는 것 같은데?
아, 아니, 너무 좋아요.
<laughs> 어.